지역난방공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신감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신감. 왜냐하면은 2분기 실적을 제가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보니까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원래 2분기가 가장 비수기라서 이익을 까먹습니다. 그래서 보면 1분기 때 가장 많이 벌고요. 그다음에 2분기 때 까먹고 3분기, 4분기 때 더해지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3분기, 4분기 한 1,000억 정도가 더해져요. 당기순이익 작년 기준으로 보면. 근데 1,000억을 능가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 번 게 1분기, 2분기 때 번 걸 가지고 해보니까 얼마냐면 2,100억이거든요. 그래서 1,000억을 작년 기준 단순 합산을 하면 3,200억 정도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의 컨센서스가 3,000억, 3,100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1분기 당기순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한 900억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2분기 때가 작년 동기 대비해서 100억이 더 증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1,000억 정도가 더 증가해버렸죠. 그런데 이제 3분기, 4분기를 단순 합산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럼 더 증가된다고 보니까 저는 4천억대가 나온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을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은 전기 판매량, 전기 열 판매량, 전기 매출액, 열 판매량, 열 매출액은 둘 다 비트 시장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익이 좋아진 겁니다. 지금 그래서 100억 정도 좋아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2분기가 가장 비수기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원래 보면은 이게 지역 판매, 지역의 열과 판매를, 열과 전기를 판매하기 때문에 이게 세팅되어 있는 구조가 처음에 2분기가 가장 저점 구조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다른 열원을 돌리는데 지금 이제 전기 판매량과 열 판매량이 증가되는 걸 봤을 때는, 특히 전기 판매량이 증가되는 걸 봤을 때는 AI용 전기가 계속 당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NG 전기를 많이 달라 이렇게 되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3분기, 4분기 내년에는 더 할 거다는 거죠. 내년, 후내년에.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야 되니 말아야 되니, 그리고 두 번째는 뭐 그런 계획들, 그 다음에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계획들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보면 전기가 부족하거든요. 수도권 전기가 특히 부족하잖아요. 근데 수도권 전기에 지금 이제 세팅된 구조에 2분기 비수기가 있으면 이거 더 올리려고 그러겠죠. 그러면 내년에 더 비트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valuation이 중요합니다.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전쟁, 그 다음 AI, 그 다음에 금리거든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인데, 이게 우리나라 전쟁, 방위산업 주식이 미국의 록히드 마틴을 넘어갔다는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미국식 valuation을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주목받는 섹터는 이제 미국식 valuation을 줘도 되는 거예요. 넘겼다는 거예요. 많이 넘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넥스테라 에너지라든지 미국의 뭐 여러 가지 에너지 기업들 있잖아요. Utility, regulated electric에 거기도 PER이 얼마냐면 당기순이익의 20배에서 25배 때려 그래요. 그게 적정 valuation이 지금 현재. 그러면 여기에 제가 3천억에 꼬박이 20